새소리가 정겨운 아침입니다. 혜연TV의 혜연입니다. 장마철인지라 온 대기에 물방울들이 아주 미세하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물방울들이 가득 차 찰랑찰랑찰랑 거리는 것이 보입니다. 그러나 이 우중에도 새들은 노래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물론 장마입니다. 후덥지근할 수 있어요. 그러나 하얀 양말 한번 신어보시죠. 그리고 거울 속에 가장 맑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색깔의 환한 티셔츠, 환한 블라우스, 그리고 스커트를 차려입고 한번 좀 나가보시면 어떻겠습니까? 참 좋은 아침입니다. 맑은 하루, 즐거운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혜연TV의 혜연이었습니다.